예전 우리 사무실은 구 층짜리 건물의 육 층에 입주해 있었어. 그 사무실이 있던 동네는 회사가 많은 오피스타운이었고 십 층 내외의 건물들이 서로 바닥바닥 붙어있는 구조였어. 우리 건물에서 옆 건물까지는 거리가 오에서 십 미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옆 건물 내부까지 들여다보이는 경우가 많았지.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밤늦게까지 야근을 하게 됐고 밤 열 시쯤 되자 피로가 몰려와 복도 맨 끝에 있는 창문으로 가 담배를 입에 물었어. 그런데 바로 앞 건물의 어두운 창문 속에서 누가 서 있는 게 보였어. 누구지 싶어서 눈을 찡그리며 자세히 쳐다봤는데 어떤 여자가 어둠 속에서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것도 창문에 얼굴을 최대한 가까이 붙인 채로. 다음날 회사에 출근한 나는 회사 동기인 준호 형에게 어제 일을 얘기했어. 그러자 그 형은 깜짝 놀라며 말했어.
나도 전에 너하고 똑같은 일 겪었어. 창밖을 보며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그 학원 창문에 아주 좁은 폭으로 까만 커튼 같은 게 쳐져 있더라고. 어두워서 잘 안 보였는데 난 그냥 커튼인 줄 알았지. 커튼치고는 너무 좁게 늘어져 있어서 이상하다고 생각해 유심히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커튼이 확 돌더라고. 그건 커튼이 아니고 사람 등이었어. 사람 머리카락을 커튼으로 착각한 거야.